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 꼭 이렇게 찍으려 그러면은 이게 비행기가 지나가더라고. 들려요? 미쳤. 그렇게 안 지나가던 비행기가 왜 꼭 찍으려고 틀면은 비행기가 지나가냐고. 와, 나랑 시간 맞추나 니 지금? 네. 어쨌거나 <clears throat> 다시 안녕하세요, 이재백입니다. <laughs> 오늘 참 날씨가 좋은데, 그래서 기분도 참 좋아요. 예. 지금 그 하고 싶어하는 스타일이 자신이 할 수도 있는 것인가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 조건, 사소하게 두상, 이마 라인, 그리고 여기 머리카락이 많고 적고, 아니면 곱슬기가 심하고 적고, 아니면은 아예 생이라던가 가늘고 굵고도 있고, 그리고 땜빵이 있어서 커버를 해야 하다던가, 가마가 두 개라던가, 아니면은 응? 최대한 스타일을 볼 때도 최대한 비슷한 사람을 보면서, 최대한 비슷한 사진들을 보면서 이제 스타일을 찾아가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저같이 반곱슬에 저 정도 딱 이런 느낌의 머리를 내려면은 저 같은 조건이어야 되는 거예요. 예. 이게 다 되는 건 아니더라고. 예를 들어서 엄청 직모인 사람들이 머리를 기르면 탁 이렇게 탁 달라붙어서 자랄 거고, 차분하게. 그리고 곱슬이 심한 사람들이 기르면은 좀 더 곱슬이 심하겠죠. 저는 그 중간인 딱 반곱슬입니다. 그리고 머리가 굵지가 않아요. 엄청 얇아요. 보면은 엄청 얇진 않은데 얇은 편에 속해요. 예. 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일단 이마 라인은 이렇게 생겼고, 여기 이제 제가 짧은 머리 하고 다니고 올리고 다닐 때 여기를 다 밀었어요. 여기를 다 밀었는데 여기를 미니까 엄청 얼굴, 와, 이거 대머리나 탈모 같이 보일 정도로 엄청 <laughs> 조금 파였죠. 이렇게 되고, 근데 요거를 이렇게 놔두는 거고, 그냥 자연스럽게 양쪽 다 있어요. 잔머리가 좀 심한 편이고, 잔머리 하니까 생각나는데 구렛나루 있잖아요. 이거 지금 구렛나루 이거 1년 반 동안 안 자른 거거든요. 근데 이게 제 구렛나루예요. 제 구렛나루. 진짜로 저 구렛나루가 없습니다. <laughs> 보면은 마침 빛이 비쳐가지고 더 잘 보일 텐데, 예. 보이죠? 진짜 안 자라요. 이게 다 그냥 잔머리인가 봐. 얘도 여기 원래 이것보다 짧은 머리일 때는 얘네들이 길러서 구렛나루처럼 보여요. 지금 이 부분들이 구렛나루인데 원래는 저의 구렛나루인데 얘네들이 지금 머리가 길면서 귓바퀴 넘어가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없어지는데, 그러니까 사실 없는 거죠. 원래 없는 거 맞아. 예. 그리고 저는 여기가 엄청 튀어나와요. 여기 지금 여기 여기가 이 가다가 쑥 튀어, 양쪽 다. 그리고 튀어나온 부분이 숱이 없어요. 마치 가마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땜빵처럼 있어요. 이거는 제 옛날에 삭발이나 뭐 해병대 머리 비슷한 뭐 이 유아인 머리 요런 거 할 때 보면은 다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무미리 그 대머리 면도 냈잖아요. 거기 보면 특히 잘 나와 있어요. 거기 제가 말한 포인트들 한번 봐보세요. 할 수 있는 머리는 정해져 있지만은 그 안에서 우리는 노력을 해야 돼요. 잘 어울리는 머리라든지 하고 싶은 머리라든지 타협을 봐야 돼요. 이 이제 뭐 외국 사람들이나 한국인들 보면 이렇게 옆에 밀고 이렇게 묶고 다니는 사람들 있잖아요. 저도 그 머리 진짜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전 할 수 없어요. 그걸 하면은 옆에 머리가 옆에가 한 대머리처럼 보일 거고, 그러니까 저는 살색 느낌이 너무 많이 날 거라서 제 얼굴에 그러면은 진짜 황건적, 예, 오랑캐 이런 느낌 정말 많이 날 것 같아요.